lecturemaker 따라하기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lecturemaker 따라하기 러닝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cturemaker 시작하기, lecturemaker 기본기능 익히기, 개체 삽입하기, 목차 및 동기화, 제어단추 만들기, 강의 녹화, 문항 만들기, 팝업창 만들기, 인트로 만들기 중 강의 녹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내용을 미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된 lecturemaker 열고 실행해 보기, 효과적인 표현을 위한 애니메이션 효과 주기, 강의 녹화를 이용하여 초등수학 강의 만들기, 완성된 컨텐츠 실행해 보기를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된 렉처메이커를 열고 실행해 봅니다. 효과적인 표현을 위해 애니메이션 및 일시정지를 설정합니다. 강의 녹화를 이용하여 강의의 음성을 설정합니다. 완성된 컨텐츠를 실행 및 저장합니다. 학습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장된 렉처메이커를 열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cturemaker 단추를 클릭합니다. 열기를 클릭하게 되면 열기 대화상창이 나타나게 되고 예제 파일에 있는 초등수학을 클릭하여 열기를 선택합니다. 일 번부터 팔 번 슬라이드까지 내용 구성을 하기 위해서 키보드의 에프 오 번 키나 보기 탭에 전체 슬라이드 실행을 클릭합니다. 각각 실행되는 슬라이드를 클릭을 하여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강의 녹화를 할 내용이기 때문에 미리 알아보는 것이 편리합니다. 효과적인 표현을 위해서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슬라이드에서 신비로운 수학여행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위에 서식 탭이 변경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식 탭의 애니메이션 중에 원하는 애니메이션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애니메이션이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효과를 시간차를 두어서 실행하면 더욱 효과적이기 때문에 일시정지를 개체 사이에 삽입합니다. 제어 탭에 일시정지를 클릭을 해서 일시정지 대화상창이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간 대기를 적절하게 몇 초 후에 진행으로 설정한 후에 확인을 클릭합니다. 일시정지가 삽입이 되었으면 드래그를 하여 원하는 위치에 옮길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전환 효과는 슬라이드 화면 자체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줍니다. 제어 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효과는 그림, 글자 등의 애니메이션 효과를 줍니다. 슬라이드 전환 효과나 애니메이션 등의 효과를 변경 혹은 없음으로 할 시에는 설정한 효과를 변경하거나 혹은 X를 눌러 취소할 수 있습니다. 만들어진 컨텐츠에 강의 녹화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녹화 수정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 각각의 슬라이드별로 녹화를 합니다. 삽입 탭에 강의 녹화를 클릭합니다. 강의 녹화 대화 상장이 나타나게 되며 강의 녹화에 이용할 판서 색깔을 설정합니다. 음성 녹음 혹은 비디오 녹화를 할지에 대해서 설정을 한 후에 모든 강의 녹화 준비가 끝났으면 녹화 버튼을 클릭합니다. 녹화 중이라는 글귀가 나오고 녹화에 판서, 음성까지 입힌 후에 모든 게 완료가 되었으면 중지 버튼을 클릭합니다. 개체를 삽입하기 위해서 저장 버튼을 클릭을 하면 개체로 삽입되었습니다라는 대화 상장이 나타나게 되고 모든 게 완료되었으면 확인을 누릅니다. 해당 슬라이드에 전자칠판 개체가 삽입됩니다. 전자칠판 개체를 클릭하여 맨 상단 위에 드래그하여 위치합니다. 전자칠판 제어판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전자칠판을 클릭하여 마우스 오른쪽 버튼 개체 속성을 클릭하여 개체 속성창에서 전자칠판 제어판 보이기를 해제합니다. 전자칠판 제어판이 보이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완성된 컨텐츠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탭에 현재 슬라이드 실행을 클릭하여 슬라이드별로 완성된 컨텐츠를 확인합니다. 현재 슬라이드 실행으로 모든 슬라이드를 확인하였으면 완성된 컨텐츠를 원본 저장 후 웹 게시용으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을 저장한 후에 lecturemaker 단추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웹 게시용으로 저장을 클릭합니다. 웹 게시용으로 저장 대화 상장이 나타나게 되면 파일 이름을 영문이나 숫자를 이용해서 정한 후에 파일 형식을 에이치티엠엘 형식으로 수정한 후 저장을 클릭하게 되면 웹 게시용으로 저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완성된 컨텐츠를 실행 및 저장해 보았습니다.
다음 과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cturemaker 시작하기, lecturemaker 기본기능 익히기, 개체 삽입하기, 목차 및 동기화, 강의 녹화는 온라인 교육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들이고, 제어 단추 만들기, 문항 만들기, 협업창 만들기, 인트로 만들기 등은 오프라인 정기교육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